안녕하세요. 와이지님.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고요. 전반적으로 어제 마그네슘 양을 줄여서 그런가? 아니면은 공복 운동하면서 확실히 자가포식, 오토파지도 좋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이분할로 해가지고 어제 완전히 상체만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 스케줄도 좋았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은 기분이 너무 상쾌한 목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오늘 컨디션이 최적이라서 기분이 너무 상쾌하고 좋고 전반적으로 효율적이고 생산적입니다. 오늘 뭐 하고 싶어요? 언제나 그렇듯 독서, 운동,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잘했던 점은 어제 운동을 오버트레이닝하지 않고 적절히 했더니 오늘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분할 운동을 했더니 이제 상체를, 그러니까 이틀 전에 많이 했기, 아니, sorry, um, no. 뭐였지? 오케이. 하체를 제가 이제 하체 운동을 조금 아, 많이 했기 때문에 어제 휴식을 취해야 된다. 그래서 상체만 했거든요. <clears throat> 상체를 하면서 오래간만에 고립 자극을 했는데 확실하게 제가 휴식을 주니까 크게 자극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 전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분할로 한번 컨디션에 맞춰서 특히나 오버트레이닝 하지 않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쁘다는 점은 절대적으로 최대 오후 열 시 이후에는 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어제 자기 전에 잠깐 또 검색 엔진에 들어갔다 왔어요. 그래서 수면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절대 절대 안 되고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일단 열 시 이후에 완전히 뇌를 쉬지 않으면, 어, 그 다음날 뇌 효율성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약간 뇌를 또 사용하게 되어서 검색 엔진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뇌를 자극을 하게 되면 수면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최대 오후, 아, 또 운동을 갔다 오면은 약간 하고 싶은 그, 음, 항상 궁금한 게 있으니까, 네, 그 욕구가 있는데 어제 잠깐 들어갔다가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러고 나왔죠. 근데 또 아무래도 뇌를 조금 사용하다 보니까 잠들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쉽게 뇌가 자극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이거 다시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경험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깨달음은 <clears throat> 잠시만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오늘의 배움. 오늘의 업무를 완벽하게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데만 신경을 쓰고 내일 발생할 수 있는 비상 상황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진짜 제가 <laughs> 그냥 오늘 할 일만 신경 쓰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쩔 때 보면은 아, 내가 만약에 미래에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무 쓸데없는 생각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원래 뇌의 그 성질, 구조상 그렇다고 하니까 근데 그 시간이 정말 무의미하다라는 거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상 상황이 정말 발생하면 그때 처리하면 됩니다. 아직 발생하지 않은 문제를 어떻게 극복, 극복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세요. 윌러스 와틀즈고요. 이게 그 불멸의 법칙이죠. 오늘 딱 일어나자마자 불멸의 법칙을 읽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딱 읽었는데 이 부분이 나왔고, 생각을 해보면 뉴스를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어, 예를 들자면 오후에 쉴 때, 운동을 마치고 쉴 때 되면 유튜브에 어떤 그 뉴스, 특히나 어떤 재난 상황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예를 들자면 며칠 전에는 지진이 있었고, 그리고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비가 많이 왔는데 비 때문에, 산불 때문에 산사태가 날 것이다라는 걸 계속해서 자극을 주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그쵸? 근데 또 나도 궁금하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게 되고 보게 되고, 거기에 또 휩쓸려서 내가 두려움, 걱정을 하게 되고, 이게 정말 쓸데없는다는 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무 일이 안 생겼잖아요. 정말 그래서 그런 일이 많은데 결국 음, 내가 그런 뉴스에 휘말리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하다. 어, 그걸 보고 어, 내가 뭘 알아야지. 하지만 나는 휘말리지 않겠어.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굳이 내가 그걸 찾아 들어가서 내 몸을 자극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건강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이제 방학이 삼 주 남았는데 제가 건강책을 이제 쓰면서, 그러니까 이제 학교 과제도 없고 하니까 루틴에 추가를 해서 <clears throat> 죄송해요. 건강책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조금 미뤄왔었는데 이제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오늘 컨디션이 좋으니까 네, 건강책이 첫 번째 페이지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의 키워드는 재난이나 문제, 불리 상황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거는 그때 일어났을 때 해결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분명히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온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오늘 업무, 오늘 해야 될 일에 집중하는 거. 오늘 해야 될 큰일이 뭐예요? 원래 하던 루틴하고, 그리고 건강책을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첫 페이지 시작해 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만 해도 거기에 집중하지. 쓸데없는 뉴스나 이렇게 휘말리지 말라. 그리고 비상상황을 생각하지 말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때 처리하면 된다. 굳이 내가 그걸 지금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처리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 시간이 정말 필요 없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걸 알고는 있는데 아마 그런 습관을 반복하게 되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이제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돌려본다고 하죠. 그런 것들을 돌려보면서 극복하려고 고민하지 마라. 네, 오늘 좋은 글이었습니다. 어떻게 참, 책은 독서가 하, 하면서 느끼는 건 어떻게 나에게 어떻게 알았는지 나에게 필요한 부분을 딱 그때 매일매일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독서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깨달음은 불멸의 지혜에서 전하는 메시지는 오늘의 삶에 온전히 집중하고, 그렇죠? 아직 다가오지 않은 내일의 문제에 대해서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그 말 속에는 나는 현재를 살아가는 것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습니다. 어제 나는 방학을 맞아서 늦게 일어났습니다. 늦게 일어난 거 엄청 얘기 많이 하네요. 아, 그래도 거기서 깨달음이 있었으니까 내가 얘기 계속하는구나. 네, 그래서 마그네슘을 섭취한 후 몸이 조금 느리게 일어나며 침대에서 한 시간쯤 뒹굴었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나도 달콤하고 자유로웠지만 나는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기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왜 이렇게 게으르지? 라는 자책에 휩싸였습니다. 마치 내게 주어진 그 수간이 허락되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만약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었다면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으로 변했을까요? 왜 소중한 시간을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필요한 죄책감에 시달렸던 걸까요? 그걸 생각해보면 이게 뭐냐면 원래 어제 수요일이었으니까 학교 가야 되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학교 가야 되는 스케줄이었다면 내가 그 침대에서 늦게까지 뒹구르는 그 시간에 그렇게 꿈에 그리던, 어, 소망하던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 시간을 갖게 됐을 때는 아, 내가 왜 이렇게 게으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시간쯤 뒹굴었다고 해서 하루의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아, 너무 달콤하다, 너무 행복하다, 너무 감사하다 이러면 될걸 왜 인간은 이렇게 부정적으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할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그마한 경험 속에서도 많은 걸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그 미래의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는 그 일 초조차도 아까운 일이라는 사실을. 그럴 때마다 나는 현재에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성찰하게 됩니다. 나는 종종 다가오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걱정하며 시간을 허비하지만 사실 내가 진정으로 누려야 할 것은 바로 이 순간, 이 시간입니다. 그저 침대에서 여유를 즐기고 내 몸의 속도에 맞춰 일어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며 온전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내가 추구, 음, <laughs> 내가 추구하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시작이라는 깨달음이 내 앞에, 내 안에 깊이 새겨집니다. 네, 집중도가 떨어지고 있죠. 지금 삼십 분 알람 맞추고 시간이 오버돼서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요즘에 골반 스트레칭 할 때 밴드 사용하는 건 확실하게 이상하게 네, 이게 좀 무리가 와가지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칭으로만 골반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십 분마다 휴식 줘야 되는데 지금도 귀찮아서 요것만 하고 하자 이러면서 지금 확실히 얘기를 하는데 집중도가 떨어지고 있죠. 나 여기까지만 끝내고 십 분 휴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아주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고요. 그리고 어제 아홉 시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열한 시간 자는 게 제가 조금 마그네슘? 확실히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근육 운동을 하다 보니까 웨이트를 하다 보니까 마그네슘이 필요하긴 하고 그래서 양을 조금 줄이는 방향으로 상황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삼십 분 내로 끝내고요. 어제 잘했죠. 도파민 스파이크도 어제 도파민 스파이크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근데 도파민 스파이크 일으키려고 하고 그리고 오늘 공복 고중량 다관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벽하게 지금 지난 이틀 동안 이 분할로 했기 때문에 오늘은 다관절로 해서 유산소에 좀 집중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 목표는 오버트레이닝하지 않고 일주일 내내 운동할 수 있는 실력 그리기. 네. 그러니까 어차피 조금 운동을 하루라도 쉬면 그 다음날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최대한 잘 조절해서 이번 주는 쉼없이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항상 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컨디션 잘 항상 맞춰주려고 하고 해서 내 목소리도 귀 기울여주고 항상 약속 지켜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운동도 잘하고 오늘 one thing 어쨌든 조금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건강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